뭐죠? 아, 이런 뭐가 잘 나오나요?
음.
아, 또 하시네.
ヒルチャール
와, 하지 마시라니까요?
아니, 뜬다고요. 이번에 안 뜨면 안 함. 에이씨.
네, 하지 마세요.
ヒルチャール。
게임.
아, 이제 목표는 20강 동안 치약 한 번만이라도 붙게 해주세요 하면서 하는 겁니다. 5배 뭐야?
이거다. 근데 왜 바로 12강이냐?
그거 맞아? 아닌데? <laughs> 왜 가는 거야?
16강에서 다른 거부터.
그냥 갈아라, 그거. 도시락 재료로 써라. 그거 상황까지 해봐.
응, 꺼져.
망했어. 그것도 그냥 도시락 재료로 써라.
아, 씨발, 뭐 도시락집 차릴 거야? <laughs> 어? 한솥 도시락이냐고, 뭐. 야, 도시락 쓰자.
아니, 아니.
아, 일단 하나 넣고.
어, 뭐야, 5배.
컷, 컷, 컷. 컷.
어어어어어.
아니, 아니. 컷, 컷.
그래, 이거 컷이야.
아니, 하나 더 있어. 아, 떴다. 바로 떴다. 비행기. 어,
어허!
허! <laughs> 씨발.
天道万象。
떴다.
아!
야, 요임이야 벌써 뽑았네?
어디?
저기 난 보이는데, 요임. 와, 뭐야.
여기 뭐야. 와, 불화살. 오, 두 발씩 나가.
오, 뭐야, 왜 두 발씩 나가냐?
왜 두 발씩 나가지, 근데?
뭐야, 근데 왜 두 발씩 나가, 진짜.
<laughs> 네. 뭐지? 사실 가차 바로 갑니다.
와, 뭐야.
야, 이거 유라 주면 되겠다.
아니, 오,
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
오,
할 거잖아. 이쪽 뭐 봐봤자.
오, 오. 좀 많은데?
괜찮은데요?
せい。
Move your fat ass!
せい。それ。よっ。まい。そこだ。よっ。
What the fuck is wrong with you?
行こう。それ。
No! God, please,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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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